담석을 만드는 위험인자엔 또 어떤 것이 있을까? 임신 8개월의 정지혜 씨. 갑작스럽게 찾아온 복통에 병원을 찾았다. 태아에게 문제가 있는 건 아닐까? 걱정스러운 마음이 앞선다.
제가 새벽 2시쯤에 잠이 들었는데 그때부터 상복부 통증이 계속 지속이 됐었어요. 오른쪽으로 돌아누우면 복통이 더 심해서 제가 계속 뒤척뒤척 하다가 느낌이 너무 안 좋은 거예요. 그리고 식은땀도 살짝 나고요.
다행히 태아에게 특별한 문제는 보이지 않는다. 그렇다면 통증은 어디에서 온 걸까? MRI 검사 결과가 나왔다.
우리 지금 어제 밤부터 오늘까지 배가 아팠습니까?
어제 밤부터 오늘까지 아니요.
근데 지금 눌러서 아픈 데는 없고,
네네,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뭐 전혀 불편한 데는 없네요. 내가 요거 설명을 드리고 우리 MRI랑
갑자기 찾아온 통증. 정지혜 씨의 경우 오른쪽 윗배가 지속적으로 아팠다. 담석증의 대표적인 증상이다.
이게 담낭온이라고 해서 찌꺼기가 이렇게 차 있거든요.
태아의 머리 위로 간과 담낭이 위치해 있다. 담낭 안의 담석은 보이지 않지만 회색빛의 찌꺼기가 고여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 담낭에 찌꺼기나 담석이 생기면 담즙이 원활히 흐르지 못한다. 고여있는 담즙은 균이 번식할 환경이 되고 급성 담낭염의 원인이 된다.
담석의 전조 구성 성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담즙 찌꺼기가 뭉쳐서 돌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기본적으로 여성분들은 임신을 하시게 되면 여성 호르몬이 급증하게 됩니다. 때문에 담낭에 이렇게 찌꺼기가 고이고 돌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콜레스테롤 돌의 위험 인자 중에 임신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임신 중에는 태아를 보호하기 위해 자궁벽을 두텁게 만드는 여성 호르몬이 분비되는데 그중 하나가 에스트로겐이다. 이는 담즙의 콜레스테롤 농도를 높인다.
담즙 내 콜레스테롤 농도가 높아지면 담낭의 운동성이 떨어진다. 결국 담즙이 정체되면서 담석이 발생할 수 있는 위험성이 증가하는 것이다. 실제로 담석증은 상대적으로 남성보다 여성에게 더 위험한 질환이다.
여성분들의 경우에는 우리 에스트로겐 호르몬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전 연령에 걸쳐서 담석증의 빈도가 남자보다 여자에서 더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또 최근에는 젊은 분들 중에도 피임약을 복용하거나 아니면 임신과 출산을 반복하면서 에스트로겐 농도가 높아지고, 또 우리가 연세 드신 분들 중에는 에스트로겐 제제를 복용하는 분들이 많은데 담석의 위험도가 더 높아지게 됩니다.
겁니다. 그래서 외과 교수님은 아직 못 보셨죠?
임신 중에 담석증을 진단받는 경우는 어떻게 치료해야 할까?
뭐라고 하시던가요?
적극적으로 수술 원하신다고 하셨는데 제가 무서워서.
<laughs> 무섭죠?
<laughs> 네.
일단 급성 쓸개염의 치료 원칙은 그래도 수술이에요. 수술인데 지금 조금 특수한 상황이에요. 환자분께서 지금 임신 중이라서 조금 특수한 상황이라서 저희도 이제 신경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외과 교수님하고 상의해서 절제를 이제 상의를 하시고, 혹시나 이제 절제를 하지 않게 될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약을 좀 충분히 쓰다가 수술 후에 또 고려를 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제일 중요한 건 환자의 통증입니다. 이분이 지금 출산 예정일이 2달 남았는데 지금 제가 하루 정도 경과를 봤는데 항생제 쓰고 좀 지켜봤더니 환자분께서 지금은 안 아파하셔서 다행히 이제 수술을 안 하고 좀 버틸 수도 있겠다는 생각은 드는데, 환자분께서 통증이 반복된다면 수술을 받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염증 수치도 높아 빠른 수술이 필요하지만 선뜻 결정을 내리기 어렵다.
제가 제정신으로 있는 상태에서 참는 거는 아프거나 그런 건 괜찮은데 제가 완전 전신마취로 가면은 아기가 어떻게 되는지 저는 못 느끼잖아요. 그래서 사실 안 하고 싶어요. 안 할 수 있다면 보존요법으로 가고 싶고 전신마취 약물은 결국 또 아기한테 안 좋을 수 있다고 들었거든요.
일주일 뒤 퇴원 후에 다시 만난 정지혜 씨.
긴 고민 끝에 출산 때까지 수술을 미루기로 결정했다.
교수님께서 식단을 조금 신경을 쓰라고 말씀을 하셨고, 끈적끈적하게 담즙이 정체되어 있으니 분비를 잘 해줄 수 있는 음식으로 조금 더 신경 써서 먹으라고 말씀하셔서 식단을 이렇게 짜봤어요.
기름진 음식은 담낭의 염증을 악화시킬 수 있기에 식이요법에 신경을 쓰고 있다. 고지방식보다는 고단백 음식을 챙겨 먹으려고 노력 중이다. 담낭염이 심해지지 않도록 항생제와 진통제 복용도 잊지 않는다.
네, 두 알이에요. 아침약, 저녁약.
4개월 전 아기를 출산한 백송이 씨. 임신 기간 동안 고비도 많았다. 갑자기 찾아온 복통에 여러 번 응급실 신세를 졌다. 원인은 담석 때문이었다. 가장 큰 담석이 1.7cm, 작지 않은 크기였다.
조금 충격적이었어요. <laughs> 이건 나이가 많은 사람들이 걸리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좀 충격을 많이 받았었고,
하지만 수술을 받을 수는 없었다. 혹시나 태아에게 해가 되지 않을까 걱정이 컸다.
일단 가장 큰 건 아이를 건강하게 출산을 하고 싶고 수술로 인해서 잘못될 경우가 있으니까 그래서 수술을 기피하게 됐었고, 일단 장기가 하나가 없어진다는 그 생각 때문에 아쉬움이 커서 최대한 미루고 싶었었어요.
현재 담낭 상태는 괜찮은 걸까? 담낭의 기능을 평가할 수 있는 검사를 시행해봤다. 간에서 생산된 담즙이 원활하게 이동하는지 확인해보는 검사다.
담낭 안에 담즙이 시간별로 이렇게 차요. 이렇게 보면 쬐끄만하게 보이죠? 네. 이게 이제 점점 커질 거예요. 그게 소화액이에요.
담낭에 담즙이 가득 찰 때까지 기다렸다가 우유를 마신 뒤에 소화 과정에서 담즙이 제대로 분비되고 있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봤다.
네, 안녕하세요. 네, 자리에 앉으세요. 네. 검사 많이 힘드셨죠?
네, 시간이 조금 걸리긴 했어요.
네, 담낭의 기능이 많이 저하가 되어 있으면은 염증이 반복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담낭의 기능이 어떤지 알아보는 검사입니다. 검게 보이는 것이 조영제가 흘러가는 건데요. 담낭염이 있는 경우는 담낭이 보이지 않습니다. 환자분 이렇게 담낭이 잘 관찰되고 있어요. 그래서 담낭 기능에는 큰 이상이 없다라고 볼 수 있고,
검사 결과 담낭에 염증도 없고 담즙도 잘 분비되는 상태. 담낭을 꼭 제거해야 하는 걸까?
이게 제가 환자분의 담석이 지금 11mm 정도의 담석이 있지만 담낭 기능은 이제 보존되어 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시간적 여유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현대의학으로 담낭을 보존하고 문제가 되는 담석만을 제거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담낭 절제술을 담낭 기능이 더 나빠지기 전에 받아야 되는 것이 이제 일단 앞으로의 이제 절차가 될 것 같아요.
담낭 기능이 매우 정상 수치가 나와서 아쉬움도 좀 있죠.
네, 마음 같아서는 절제 안 하고 싶은데 담석만 제거할 수 있는 건 없다고 하시니까 네, 어쩔 수 없는 상황이니만큼 해야 될 것 같아요.
담낭을 제거하는 건 환자들에게 부담이지만 더 중요한 건 수술 시기를 놓치지 않는 것이다.
가장 중요한 것은 환자가 느끼는 증상입니다. 그래서 환자가 이제 한 번이라도 담석으로 인한 어떤 급성 통증을 경험했으면 그것이 이제 짧은 기간 내에 다시 재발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환자가 그런 어떤 급성 증상을 경험했으면 짧은 기간 내에 또 비슷한 증상이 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이제 수술 쪽을 많이 고려하고 있습니다.
수신료의 가치를 실현합니다. 여러분의 KBS.